여러분, 혹시 동양화 하면 어떤 게 떠오르세요? 하얀 종이 위에 검은 먹으로 그린 그림들, 섬세하고 기운생동한 맛이 참 매력적인데요. 근데 또 보통 옛날 그림들이 떠오르다 보니 약간 올드한 느낌이 드는 것도 사실이죠. 그렇다면 혹시 이 그림은 어떠세요? 눈을 확 사로잡는 붉은색, 그리고 감각적인 이미지들. 이 세련되고 현대적인 그림, 다름 아닌 동양화입니다. 전통 동양화의 구도와 시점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현대적 소재와 색, 작가의 개인적 경험을 섞어 탄생한 아주 트렌디한 동양화죠. 이런 현대적 동양화들은 국내외에서 독창적이라며 큰 주목을 받습니다. 특히 그중 가장 전통적이라 여겨지는 먹 그림 수묵은요, 최근 새로운 재료와 기술, 작가의 시선이 더해져 정말 다양한 모습으로 확장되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트렌디한 전세계 수묵 작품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 현장에 저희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화면을 가득 채운 자연과 풍경을 오직 붉은색 하나로 표현한 이 작품. 여기엔 전통 수묵 산수화의 특징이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서양 그림들은 주로 화면 안에서 주목해야 하는 부분을 정확히 짚어주는 것과 달리 보통 다양한 시점과 공간이 연결되듯 한 화폭에 표현하는데요. 이 작품 속 여러 풍경들도 한 곳으로 시선을 모으기보단 화면 안에 여러 곳을 바라보며 시선이 오래 머무르게 만들죠. 시작은 작가가 군인이던 당시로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적외선 망원경으로 바라본 비무장지대 DMZ 풍경이 무척 인상적이었대요. 하나의 색감으로 보였던 세상. 게다가 DMZ는 인간이 들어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자연이 가장 잘 보존돼 있고 그만큼 아름답지만 동시에 남북 분단의 현실을 가장 단적으로 보여주는 가장 살벌한 장소이기도 하죠. 흥미를 느낀 작가는 이를 작품으로 옮기는데요. 이때 자신만의 방식으로 현대적 재해석을 더해요. 이상적 풍경을 그려내는 전통 동양 산수화와 달리 지극히 평범한 한국의 풍경과 일상을 그려냅니다. 우리 현대사의 생생한 아픔과 시대의 기억을 드러낸 것이죠. 그리고 마치 피를 연상시키는 붉은색으로 강렬함을 더해요. 이렇게 재탄생한 그의 작품은 국내외 컬렉터와 미술관에 소장되며 가장 현대적 수묵이라 평가받기도 하죠. 이 작품도 보실까요? 새까만 바탕 위로 총천연색의 화려한 산수화. 사실 수묵의 전통적 재료는 하얀 종이, 검은 먹, 그리고 붓이 전부입니다. 먹을 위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완성된 그림은 흑백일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 작품은 완전 컬러풀해요. 재료부터 남다른데요. 하얀 종이 대신 까만 흑판 위에 오색빛깔 자개로 그림을 그렸습니다. 작가는 현대인의 복잡한 내면과 끝없는 무의식의 세계를 하나의 풍경이라 생각했는데요. 그래서 이를 산수화로 표현합니다. 실제로 그림을 보면 해골부터 반인반수, 킹콩이 등장하기도 하고요. 현실과 환상이 뒤섞인 듯한 기묘한 장면들이 가득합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는데요. 작가가 원했던 상상의 세계를 표현하기엔 전통 재료인 지필묵만으론 부족했던 거죠. 그래서 작가는 자개를 이용하는데요. 자개는 보는 각도에 따라 색이 오묘하게 달라지잖아요. 그 색만큼 복잡하고 다양한 모습의 인간 내면을 보여줄 수 있다 생각했습니다. 그 결과 그의 작품은 복합적인 모습과 시점에 따라 매번 달라지는 새로운 색이 어우러져 완전히 새로운 수묵의 세계를 보여주죠. 흑백의 편견을 깨고 색을 입은 현대 수묵들. 그런데 이번 전시, 이렇게 컬러풀한 수묵만 있는 게 아닙니다. 최신의 기술을 더하고 전통 수묵의 철학을 뒤바꾸는 작품들도 있는데요. 이 작품이 대표적이죠. 공간 전체를 도화지 삼아 전시 벽면 가득 미디어 아트를 선보이는데요. 재밌는 건 여기서부터예요. VR 기술이 더해졌는데요. 기기를 착용한 뒤엔 직접 그림을 그려볼 수 있습니다. 이건 수묵에 대한 전통적 태도를 뒤바꿔버린 건데요. 우리 전통 수묵은 원래 한 발 떨어져서 바라보는 태도가 기본이거든요. 근데 이 작품은 달라요. 보는 사람이 그림 속에 들어가 직접 풍경을 완성할 수 있게 만든 거죠. 즉, 수묵의 정신을 관조가 아닌 체험으로 확장해버리는데요. 단순히 전통의 새로운 기술만 더한 게 아니라 그걸로 아예 철학의 새로운 접근을 제안한 셈이죠. 이렇듯 전통적인 수묵에 더해진 최신의 기술들, 모습은 물론 그 안에 담긴 철학과 정신까지 그 범위를 완전히 넓혀버리는데요. 전시장의 다양한 현대 수묵 작품을 마주하다 보면 다 똑같겠지 싶던 우리 수묵에 대한 고정관념이 완전히 깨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이번 전시에선 아예 공간으로 확장되는 입체적인 수묵도 볼 수 있습니다. 네모난 바닥에 채워진 물, 그 위로 매달린 검은 세라믹 조각들. 조각이 만든 그림자들은 하얀 벽을 가득 채우는데요. 그 모습이 꼭 하얀 종이에 먹이 스며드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작품부터 공간 전체가 수묵의 제작 과정을 보여주는 듯하죠. 게다가 천장에 매달린 조각들은 서로 부딪히며 청아한 소리까지 만들어냅니다. 그야말로 수묵을 공감각적으로 느껴볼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작품이죠. 이 공간의 작품도 재밌습니다. 바람에 펄럭이는 천조각, 그 아래 다양한 글과 그림들이 펼쳐집니다. 전라도의 대표 먹거리 홍어 그림부터 호남 민요 가사와 목포 출신 시인의 시 구절 등 지역의 이야기를 글과 그림으로 보여줘요. 작가가 직접 전라도 곳곳을 답사한 뒤 만들었는데요. 익숙한 수묵의 모습을 넘어서 일상 사물과 텍스트로 꾸려진 공간은 지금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이웃들의 삶을 더 생생하게 전해줘요. 이처럼 이번 전시는 조각, 설치 등 공간으로까지 확장된 수묵도 소개합니다. 지금 이 시대의 수묵이란 매체나 장르에 갇히지 않고 무궁무진하게 변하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죠. 이렇게 수묵 하나로 다채로운 작품을 소개하는 이 전시, 바로 올해 4회째를 맞이한 전남국제 수묵 비엔날레입니다. 수묵이라는 전통 매체를 매개로 전통과 현대, 동양과 서양을 잇는 가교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무려 20개국 83명의 작가가 참여하며 세계적 예술축제의 위상을 제대로 보여줘요. 다양한 문화, 세대들의 작가들이 참여하는 만큼 수묵의 무한한 확장성과 다채로움을 보여주겠다는 각오가 대단하고요. 그만큼 매회 가장 전통적인 수묵부터 어디서도 본 적 없었던 현대적인 수묵까지 지금 이 시대에 만날 수 있는 수묵 작품의 모든 걸 볼 수 있습니다. 해남, 목포, 진도 총 3개의 지역 6개 전시장에서 열리는데요. 해남에서 진도, 목포를 따라서 시간 여행하듯 구성했다고 해요. 조선시대 전통 수묵부터 한국 근현대의 수묵, 그리고 전통을 넘어선 새로운 수묵까지 모두 만나볼 수 있도록요. 특히 해남에서는 조선 후기 대표화가 윤두서의 세마도를 세상에 최초 공개하고요. 진도에서는 추사 김정희의 서체부터 수묵의 변화가 시작된 근현대 작품까지 함께 만나볼 수 있죠. 그리고 목포에서는 소개해드린 국내외 작가들, 전통을 넘어선 신선한 작품들이 가득해요. 수묵 특강, 작가와의 대화, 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은 물론 각 전시 공간마다 도슨트도 진행하고 있어 알차게 관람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번 비엔날레는 세계 지역에서 진행되다 보니 하루에 다 돌아보기 어려울 수 있는데요. 걱정하지 마세요. 전시 기간 동안 입장권 1매당 6회까지 자유롭게 입장 가능해요. 전시관 1, 6관을 한 번씩 둘러보셔도 한 전시관을 여러 번 관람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지금 이 순간 가장 트렌디한 수묵 작품들을 한꺼번에 만나볼 수 있는 곳, 전남국제 수묵 비엔날레는 10월 31일까지 전남에서 진행됩니다. 어디서도 본 적 없는 지금 가장 핫한 수묵이 궁금하신 분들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